일본의 포경 산업은 고대부터 시작되었으며 1860년경에 근대화 시기를 거쳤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이 수세기 동안 사용해왔으며 수세기 동안 유지되고 개선된 뛰어난 고래고기 절단 기술이 이 직업을 독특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다에 서식하는 거대한 생물을 그들이 어떻게 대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영화를 보면서 큰 고래를 도살하는 절차와 몇 가지 특이한 전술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오랫동안 고래는 자연이 지닌 강인함, 신비로움, 장엄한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고래는 물을 지배하는 거대한 생물입니다. 종에 따라 무게는 135kg에서 190톤에 달해 바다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물입니다. 고래는 전 세계에서 발견되지만 대부분의 고래 종은 북방우와 남방우의 시원한 바다를 선호합니다. 짝짓기할 준비가 되면 이 기간 동안 적도로 이동합니다. 고래 사냥과 식용은 일본에서 400년 이상 이어져 온 오랜 관습이었습니다. 이 관행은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문화와 신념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고래살은 고급 식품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경제적 가치가 크다. 고래를 포획한 후에는 포획 후 해변으로 끌고 갈 특수 장비를 통해 가공 공장으로 이동됩니다. 고래살의 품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이 기술을 주의 깊게 실행해야 합니다. 먼저 고래의 피부에 있을 수 있는 먼지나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고래를 물로 씻어냅니다. 엄청난 크기와 두꺼운 껍질 때문에 지느러미와 꼬리를 전문적이고 정확하게 제거하려면 칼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는 배 주위 등 꼬리까지 절개하여 두꺼운 피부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안에 들어있는 과육에 영향을 주지 않으려면 껍질을 벗겨주세요. 두꺼운 껍질을 모두 제거한 후 높은 수준의 기술이 필요한 절차를 통해 고래 고기를 살살 살살 굽습니다. 또한 이 기간 동안 고래의 내부 장기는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제거됩니다. 결론적으로 필레팅 과정이 끝나면 고래의 머리도 제거됩니다. 거대한 고래 도살이 끝나면 칼을 사용하여 고기 조각과 생선 껍질을 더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이렇게 하면 보관과 배송이 더 쉬워질 뿐만 아니라 소비도 더욱 편리해집니다. 고래고기를 먹을 때 회는 가장 인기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시미를 만들 때 오노메는 사용하기에 가장 희귀하고 가장 바람직한 종류의 살입니다. 슬라이스는 질감이 있고 두께가 1cm로 참치와 비슷한 부드러운 질감을 갖지만 맛이 더 독특합니다. 대부분의 사시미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와사비와 간장을 곁들여 먹습니다. 오노메 조각은 숯불이나 토치로 섬세하게 조리되어 이 요리의 독특한 풍미를 만들어내는데 이는 사시미와 비슷하지만 풍미 프로필이 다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향이 강화될 뿐만 아니라 고래고기의 탄력도 유지됩니다. 이 요리를 준비할 때 생강, 마늘, 파를 자주 사용하므로 조화롭고 매력적인 맛이 납니다. 아카니니코 고기로 만든 스테이크와 커틀릿은 정기적으로 튀겨서 만들어집니다. 스테이크는 기름진 피부와 풍미 가득한 짠맛 외에도 일반 쇠고기와 같은 방식으로 구워집니다. 튀긴 돈가스에 밀가루, 계란, 판코 빵가루를 코팅해 독특한 바삭바삭한 식감을 선사합니다.
쇠고기를 튀겨서 만든 일본의 별미 규카츠와 비슷하게 고래는 미디엄 레어 수준으로 조리할 때 가장 맛있습니다. 고래고기 특유의 감칠맛을 얻기 위해 고래 살을 아래턱과 배에서부터 소금에 절이고 훈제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이 기술은 고기의 풍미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고기 고유의 경도를 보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력적인 외관을 연출하기 위해 고기의 겉면은 선명한 붉은색, 안쪽은 좀 더 어두운 붉은색을 사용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지방이 녹아 살이 더욱 부드럽고 육즙이 많아집니다. 고래고기는 쇠고기와 비슷한 맛을 갖고 있지만 더 부드럽고 기름기가 많다고 합니다. 고래고기에는 지역에 따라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우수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포화지방이 최소화되어 있으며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건강에 좋습니다. 반면에 고래 고기를 먹으면 체내에 오염물질이 축적되어 특정 건강 문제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칼 기술에 관해서는 일본의 숙련된 요리사가 능숙해지려면 수십 년이 걸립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이 필수적인 기초이다. 여러분은 고래가 복잡한 사회 구조와 문화적 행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선 거대 고래는 거대한 생물일 뿐만 아니라 매우 지능적이고 사교적입니다. 혹등고래와 범고래, 범고래 같은 종은 종종 꼬투리라고 불리는 복잡한 사회 집단을 이루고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꼬투리는 뚜렷한 행동을 보이며 세대를 거쳐 전해지는 독특한 노래나 성악 방언과 같은 문화적 특성까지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혹등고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화하고 해양 유역 전체에 퍼질 수 있는 복잡한 노래를 부르는데, 이는 인간의 전통과 다르지 않은 문화적 전달의 한 형태를 반영합니다. 더욱이 거대 고래는 놀라운 이동 여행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혹등고래와 같은 많은 종은 추운 극지방의 먹이 장소와 따뜻한 열대 해역의 번식지 사이를 매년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합니다. 실제로 이들의 이주 기간은 지구상의 포유류 중에서 가장 길며, 이는 광대한 해양거리를 가로지르는 체력과 탐색 능력을 강조합니다. 사회적 복잡성과 이동 패턴 외에도 고래는 고도로 전문화된 먹이 공급 방법도 개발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예는 혹등고래의 거품망 먹이 전략으로 나선형 거품을 만들어 물고기를 잡아먹기 위해 위쪽으로 돌진하는 방식입니다. 한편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흰인수염고래와 같은 수염고래는 크릴사우로 가득 찬 엄청난 양의 바닷물을 마신 다음 두 수염판을 통해 여과하여 작은 먹이를 가두어 둡니다. 특정 고래종의 또 다른 특별한 특징은 수명입니다. 예를 들어 북극고래는 100년 이상 살 수 있으며 일부 개체는 200년 이상 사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한 고래 중 한 마리는 몸에 19세기 작살 끝이 박혀있는 채로 발견되었는데, 이는 그 고래가 장수했다는 놀라운 증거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고래는 과학에 알려진 가장 오래 사는 포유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거대 고래는 해양 생태계 건강에 크게 기여합니다. 영양이 풍부한 이들의 배설물은 해양 먹이사슬의 기초를 형성하는 미세한 식물인 식물성 플랑크톤을 비옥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식물성 플랑크톤은 수많은 해양 생물을 부양할 뿐만 아니라 다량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지구의 기후를 조절하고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흥미로운 점은 고래가 의사소통과 탐색을 위해 소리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부 종은 물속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발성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흰인수염고래는 최대 188데시벨의 울음소리를 내는데, 이는 지구상의 모든 동물이 내는 소리 중 가장 큰 소리입니다. 이러한 발성은 움직임 조정, 짝 유인, 위협 경고 등 필수적인 목적에 사용됩니다. 게다가 몇몇 고래 종은 심지어 다른 종에 대해서도 이타주의의 징후를 보였습니다. 고래가 상어와 같은 포식자로부터 물개나 심지어 인간까지 보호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특히 향유고래는 의식적인 방어 행위로 다이버를 둘러싸고 상어를 막는 모습이 목격되었으며, 이는 연구자들이 여전히 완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점 선너금은 더 깊은 감성지능을 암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래의 해부학적 구조는 바다 생활에 맞게 설계된 놀라운 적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방 참고래는 동물계에서 가장 큰 고환을 가지고 있으며 각각 무게가 최대 500kg에 달합니다. 이는 경쟁적인 짝짓기 환경에서 번식 성공을 향상시키는 적응입니다. 또한 유선형 몸체, 두꺼운 지방층, 고도로 발달된 폐는 모두 깊은 수중 환경에서 잠수하고 생존할 수 있는 능력에 기여합니다. 대왕고징어 낚시는 스페인 어업, 특히 갈리시아해와 칸타브리아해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스페인 어부들은 일반적으로 차라마리 기간테로 알려진 거대한 오징어를 잡기 위해 손질 기술을 자주 활용합니다. 대왕 오징어를 잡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페인의 손줄을 이용한 거대 오징어 낚시는 거대 오징어를 잡기 위해 어부가 손으로 낚싯줄을 다루어야 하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이 전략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낚싯줄. 대왕고징어에 사용되는 낚싯줄은 나일론이나 고강도 소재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다. 줄의 길이는 수백 미터에 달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오징어는 엄청난 깊이에 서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훅. 작은 물고기나 빛나는 미끼와 같은 미끼를 낚싯줄에 부착하는데 특수 후크가 사용됩니다. 대왕 오징어는 빛을 향해 끌려오기 때문에 어부들은 수중 조명이나 미끼에 부착된 LED 조명을 자주 사용합니다. 장비.
어부들은 보통 손으로 오징어를 잡아당기지만 오징어의 힘을 조절하기 위해 기계식 풀릴이나 서보모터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미끼와 장비를 준비합니다. 어부들은 미끼가 담긴 낚싯줄을 물속으로 내립니다. 오징어는 일반적으로 수심 200에서 1000m에 서식합니다. 미끼는 진짜 물고기일 수도 있고 오징어를 유인하기 위해 빛이나 움직이는 요소로 만들어진 모조 미끼일 수도 있습니다. 오징어가 갈고리를 물 때 신호를 감지합니다. 어부들은 낚싯줄의 진동을 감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대왕 오징어는 당기는 힘이 크기 때문에 어부들은 줄을 단단히 잡고 조심스럽게 조절해야 합니다. 오징어를 위로 잡아당깁니다. 이것은 가장 어려운 단계입니다. 대왕 오징어는 꽤 강하고 공격적으로 저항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어부들은 엄청난 깊이에서 오징어를 수면 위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이 프로세스는 몇 분에서 몇 시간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오징어의 크기와 힘에 따라 다릅니다. 다른 많은 오징어 종과 마찬가지로 밤, 대왕 오징어는 보통 밤에 활동합니다. 그들은 먹이를 찾기 위해 표면 근처의 수층까지 이동합니다. 스페인에는 해변 지역이 있습니다. 갈리시아와 칸타브리아의 바다는 거대한 오징어 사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해저 지형과 해류는 오징어가 번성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일단 오징어를 배 위로 끌고 갔습니다. 일반적으로 즉시 처리됩니다. 단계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청소 및 준비. 고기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오징어는 바로 손질해 드립니다. 동결. 그 직후 오징어는 냉동되거나 선박에 냉장 보관된 후 항구로 반환됩니다. 손. 거대 오징어 낚시에는 체력뿐만 아니라 기술과 인내도 필요합니다. 당기는 힘이 좋습니다. 거대 오징어의 무게는 수십 킬로그램에 이릅니다. 낚싯줄이 부러지거나 부상을 당하지 않도록 어부들은 당기는 힘을 주의 깊게 제어해야 합니다. 힘과 빠른 반사신경, 오징어 물림이 느껴지면 오징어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어민들은 발빠른 대응이 필요하다. 간단히 말해서 스페인에서 대왕 고징어를 손으로 잡는 낚시는 까다로운 전통 기술입니다. 그러나 이는 어부들에게 유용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이는 특히 국내 해산물 수출 사업에 해당됩니다. 스페인의 거대 오징어 낚시는 실력 덕분에 높은 수준을 이룬다. 경험, 그리고 수년 동안 바다에서 일하면서 인내심이 발전했습니다. 이것은 직업이자 예술입니다. 낚시꾼이 낚싯줄을 조심해야 하는 곳. 최대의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해 자신의 감도에 의존합니다. 대왕 오징어 낚시꾼의 손낚시 수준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몇 가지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징어 물림에 민감합니다. 어부들은 오징어가 물 때 낚싯줄의 작은 진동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에 신속한 판단이 필요하다. 대왕 오징어는 미끼를 직접 공격하지 않고 잡아당기거나 획 잡아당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부들은 오징어의 행동을 이해해야 합니다. 컨트롤을 당겨보세요. 거대 오징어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효과적으로 관리되지 않으면 줄이 끊어져 오징어가 탈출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양의 압력을 유지하려면 어부들은 언제 빨리 끌어야 하고 언제 놓아야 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너무 강하지도 너무 약하지도 않습니다. 지구력.
대왕 오징어 낚시는 일반적으로 밤에 이루어집니다. 바다의 날씨는 일반적으로 예상치 못한 춥습니다. 어부들은 밤새도록 일하려면 엄청난 인내력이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몇 시간 동안 계속되기도 합니다. 오징어를 검색하려면 깊은 물에서 일합니다. 스페인 어부들은 깊은 곳에서 강한 해류와 거친 바다를 자주 접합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보트를 탐색하고 낚시하는 능력은 그들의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현대적인 기계가 없습니다. 손낚시. 현대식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 오징어를 잡아당깁니다. 놀라운 전문성과 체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자신의 손과 직관에 의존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보조 기술보다는 집에서 만든 미끼. 많은 전문 낚시꾼은 자신이 목표로 삼는 특정 다양한 오징어에 맞게 미끼와 맞춤형 후크를 만듭니다. 미끼 선택 경험과 오징어 먹이 습관을 아는 것도 성공 가능성을 높입니다. 해저 풍경을 이해합니다. 스페인의 오징어 어부들은 해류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저 지형과 오징어 사냥의 최적인 시기. 그들은 오징어가 일반적으로 어디에 살고 이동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낚시하는 동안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해양 생태계를 보존합니다. 고급 어부들은 생산량과 해양 생태계 보호에 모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장기적인 경력을 지속하기 위해 해양 자원을 보호해야 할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지식 이전. 오랫동안 낚시를 해온 어부들은 자신의 지식과 재능을 젊은 세대와 자주 공유합니다. 오징어 손낚시 능력은 스페인 어촌 사회의 문화유산입니다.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졌습니다. 팀 정신. 오징어 낚시는 어부들 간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합니다. 이들은 개별적으로 활동할 뿐만 아니라 팀의 안전과 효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어려운 상황에서 조정하는 방법도 알고 있습니다. 개인의 기술을 개발합니다. 각 어부들은 개인적인 경험과 이해를 바탕으로 독특한 낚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각 해양 탐험의 특정 조건에 맞게 낚시 방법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조정하고 있습니다. 즉석에서 연주하는 능력. 좋은 낚시꾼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즉흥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을 이해합니다. 예로는 날씨 변동, 현재 변화, 이상한 오징어 행동 등이 있습니다. 전술과 장비를 빠르게 수정하여 결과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대왕 고징어의 손낚시 수준이 높다는 것은 체력뿐만 아니라 정교함과 기술, 지능을 반영한다는 것이다. 이는 무역에 대한 충성심과 스페인 어업 사업의 오랜 역사를 유지한다는 자부심의 상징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방향이 좋습니다. 대왕 오징어 낚시는 주로 밤에 이루어집니다. 가시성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부들은 낚싯줄의 위치를 판단하기 위해 자신의 감각과 헤드라이트나 신호등과 같은 기본 장비를 사용하여 방향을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미끼와 현재.
오징어 물림을 감지하려면 라인의 모든 움직임을 느껴야 합니다. 오징어의 행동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대왕 오징어는 반응이 빠르고 잡기가 어렵습니다. 어부들은 수면의 징후를 잘 알고 있어야 하며 심해에서의 오징어 활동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어부는 낚싯줄의 느낌이나 급격한 해류의 변화를 통해 오징어가 배에 접근하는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 고집. 대왕 고징어 낚시가 항상 즉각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부들은 몇 시간씩 참을성 있게 기다려야 하는데 종종 오징어를 한 마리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나타나는 모든 기회를 활용하기 위해 절차 전반에 걸쳐 높은 수준의 집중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낚시 시간이 길다. 수백 미터 깊이에서 큰 오징어를 끌어당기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 과정은 종종 몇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어부는 낚싯줄을 올바르게 다루기 위해 인내심을 갖고 집중해야 합니다. 낚싯줄을 약화시키거나 너무 세게 당기는 사소한 실수로 인해 오징어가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일기예보. 대왕고징어 어부들은 기상지표와 바다 상태들을 인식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람, 조류, 깊이의 변화를 예측하고 이에 따라 낚시 전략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을 통해 자연의 위험을 피하면서 낚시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적응. 해양 환경과 지구 기후의 변화는 대왕 고징어 개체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고위 어부들은 기후변화로 인한 오징어 행동 변화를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그들은 생산량을 보존하기 위해 기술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위험관리. 대왕 고징어 낚시는 가혹하고 위험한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부들은 강력한 위험관리 기술을 갖추어야 합니다. 거센 조류를 다루는 것부터 갈고리가 손에 걸리거나 오징어가 너무 강하게 저항하는 등 위험한 상황을 탈출하는 것까지. 긴급 상황 관리. 대왕고징어 어부들은 보트 사고, 장비 고장, 급격한 날씨 변화 등 다양한 비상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자신과 팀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통 공예품을 제공합니다. 스페인의 손낚시 오징어 어부는 노동자일 뿐만 아니라 전통 문화유산의 청지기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수백 년 전의 오징어 낚시 기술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에게 전달합니다. 갈리시아 마차랑 시와 칸타브리아 바다의 귀중한 유산을 보존합니다. 해양 자원을 보호합니다. 고급 어부들은 단순한 이익 그 이상을 염려합니다. 그들은 또한 해양 자원 보존의 필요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은 낚시 제한을 준수합니다. 남획을 피하고 거대한 오징어와 해양 생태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세요. 건강한 경쟁력의 정신. 좋은 어부들은 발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경쟁합니다. 그들은 동료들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전술을 개발하며 어업 공동체 전반에 걸쳐 연대감을 유지하면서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직업에 대한 열정과 헌신.
손으로 오징어를 잡는 것은 어부들의 단순한 수입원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또한 자부심과 열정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평생을 기술을 연마하는 데 보냅니다. 국내 및 해외 시장을 위한 고품질 제품을 개발하여 업계에 기여합니다. 스페인 대왕 고징어 어부들은 힘과 기술뿐 아니라 인내심, 해양 환경에 대한 철저한 파악, 어려운 조건에 적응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이는 역사와 혁신, 장인 정신과 해양과학의 조화를 반영합니다. 수산업과 스페인의 오랜 해양 문화 보존에 크게 기여합니다. 여러 오징어 낚시 탐험을 포함한 낚시 그룹의 리더십, 경험이 풍부한 어부들이 그룹 리더의 역할을 맡아 어업 작업 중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팀을 관리하고 책임을 효과적으로 분배하며 모든 사람이 협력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교육합니다. 일류 오징어 어부는 자신의 기술을 익히는 방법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지식과 경험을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직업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나중에 계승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거대한 오징어를 손으로 잡는 것이 확립된 전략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낚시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어부들은 낚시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혁신적인 방법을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미끼를 실험하고 오징어의 계절적 행동에 따라 낚싯줄을 떨어뜨리고 당기는 방식을 변경하여 성공률을 높입니다. 일부 어부들은 오징어 낚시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보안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센서나 수중 조명을 활용하여 큰 오징어를 낚시 장소로 유인하는 동시에 수동으로 보트에 끌어올립니다. 고급 대왕 고징어 어부들은 오징어 잡는 기술은 물론이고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오징어를 보존하는 방법도 알고 있습니다. 오징어 고기의 신선함과 풍미를 보장하기 위해 잡아 올린 후 곧바로 가공 및 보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내 및 수출 시장 모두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많은 스페인 어부들은 거대한 오징어 제품을 위해 개인 또는 지역 브랜드를 설립했습니다. 이는 갈리시아, 칸타브리아 등 유명 해역에서 생산된 오징어의 품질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를 높여 제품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대왕 오징어 어부는 혹독한 날씨와 거센 바다 등 바다에서 위험에 직면합니다. 현장에서 효과적이려면 자신감과 용기가 있어야 하며 큰 파도, 폭풍, 위험한 수중 생물과 같은 바다의 위협에 기꺼이 맞서야 합니다. 결코 정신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수백 미터 깊이에서 큰 오징어를 들어올리려면 시간이 걸리고 많은 근육이 필요합니다. 어부들은 오징어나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 큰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항상 인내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국제 어부들과의 협력. 스페인은 중요한 어업 부문을 보유한 국가이며 대왕 고징어 어부들은 종종 다른 나라 어부들과 협력하거나 전문 지식을 교환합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전술을 배우고 전문성을 넓히고 오징어 잡는 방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 어부는 국내 수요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거대한 오징어 품목을 국제시장에 공급함으로써 국제 어업 부문에 기여합니다. 그 재능과 품격 덕분에 스페인산 대왕 오징어는 언제나 세계적으로 그 우수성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거대한 오징어를 보호하는 스페인의 고급 어부들은 종종 해양 자원의 남획을 경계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대왕 오징어의 생존을 보존하기 위해 그들은 잡을 수 있는 오징어의 수량과 크기에 대한 제한을 엄격히 준수합니다. 많은 고급 어부들이 주변 해양 생태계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닥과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적은 어업 전술을 사용하고 물을 정화하고 해양 생물을 보호하기 위한 캠페인에 참여합니다.